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. 아, 숑아님, 저 그거 사고 싶어요. 전자피아노. 전자피아노 사고 싶어요. 전자피아노. 아니야, 아무거나, 아무거나, <laughs> 아무거나 싼 거 사면 될까요? <laughs> 벌써 몇 번째라니? 오, 요번에 두 번째야. 두 번째야. 이게 두 번째라고. 두 번째라고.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왜냐면 나는, 나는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아니잖아. 아, 잠깐만. 아, 졸려. <laughs> 진짜 너무 졸려. 그냥 취미로? 그죠? 그냥 띵띵띵 거리고 놀려고? 배워보고 싶어서? 롤랜드요?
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.
<laughs> 일어나! 롤랜드? 알디?
일어나
<clears throat> 어, 이백만 원인데요?
일어나 봄의 새싹들.
<laughs> 어, 잠이 확 깨네! 이백. 와! <laughs> 잠을, 잠을 깨워주시는 거구나. <laughs> 우와! 우와! 와! 와! 아, 감사합니다. 잠이 확 깼어요. 이야, 이백만 원, <laughs> 이백만 원. <laughs> 내 한 달 월세다. <laughs> 한 달, 한 달 거리 나가서 살지 뭐. 뭐 한 달 뭐 그까짓 거 뭐 한 달 그냥 노숙하면 되는 거지.